430회 역설타임즈쇼 2021년 8월 15일 이논리 원격조정 방송 폭파인가 기기 노후화로 인한 우연인가. 이런 우연을 너무 많이 겪어가지고요. 구본을 정립한 이후에는 그냥 그래도 다 우연이죠. 윤석열, 이준석, 안철수, 최재형, 민경욱, 가세연, 박근혜. 국유본론, 경제영속론, 주성하, 가치는 상상 자유이다. 이런 제목입니다. 우선 어저께 안 했던 거 아홉 번째, 이거 했는데 끊겼어요. 예, 그 다섯 번째 동영상 7번 끊겼는데 두 번째 거는 아예 뭐 시작도 안 했는데 그냥 끊겼고 30초도 안 돼서 다섯 번째 거가 다섯 번째 게 이게 재생이 안 됐습니다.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는 인드라가 그냥 네이버 웨일 없이 그냥 곧바로 마소 화면에서 곧바로 프리채를 띄웠는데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된 게 마지막 것도 똑같이 그렇게 했는데 다섯 번째 거는 저장이 안 되고 여섯 번째 비트코인 전망한 거는 또 저장이 됐어요. 인드라가 그 따로 네이버 웨일을 안 깔았는데, 예. 그래서 가장 예민했던 게 이 CIA 부분하고 이 아프간 요게 아닌가 <laughs> 생각도 들고, 어쨌든 이게 이제 이야기할 거니까요. 조심스럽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방금 들어온 뉴스에 따르면 아프간 정부가 드디어 탈레반에게 항복했다고 합니다. 네, 예상됐던 바죠. 네, 예상된 것이고, 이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을 수 있는데, 여태까지 국유본론과 인드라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호재다! <laughs> 네, 한반도 통일로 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한 걸음이다. 이렇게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그쵸? 예. 탈레반이 아프간을 점령한 것은 아프간 시민들에게는 매우 불행한 일이죠. 특히 아프간 여성들, 탈레반에게 억압을 더욱더 혹독하게 강요당하는 이슬람 율법이 지나치게 이슬람 여성들에게 억압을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탈레반은 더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슬람 여성들에게 인드라는 심심한 위로를 전하지만, 이게 이 아프간 탈레반이 그야말로 극악한 놈들이에요. 예, 이 극악한 놈들이기 때문에, 예, 얘네들은, 예, 그리고 평생을 전쟁을 치렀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게 어디를 안 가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렇게 전쟁터에 있다가, 예, 평화가 오면은 이 평화를 못 누려요. 인드라도 이제 이게 비유하면은 인드라가 전쟁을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80년대 내내 막 길거리에서 데모하고 시위하고 매일같이 인드라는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위가 없는 날에도 귀에서 환청이 들렸어요. 어디선가 막, 예, 확성기 소리가 들리고 운동가요가 들리고, 예, 그런 환청이 들릴 정도로 그게 습관화된 거예요. 몸이 움직여야 돼요. 뭐 하루라도, 예, 그러한 시위가 없으면은 몸에서 <laughs> 예, 습관이 들어가지고 주체를 못해요. 마찬가지로 아프간 전사들도 매일매일 훈련, 전쟁을 했기 때문에 평화를 못 견딥니다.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 때, 전국시대 때 일본 애들처럼 전국 통일을 이뤘잖아? 그러면은 바깥으로 뛰쳐나가게 돼 있어요. 필연적으로. 그쵸? 예. 베트남 애들도 딱 통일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크메르로, 예, 캄보디아로, 라오스로 치러 갔단 말이에요. 예. 이 중국 애들도, 예, 모택동이, 예, 국유본이 허가해가지고 모택동이 한 다음에 어떻게 한국전쟁, 예, 소련군도, 예, 레닌과 트로츠키가 소련 쿠데타 한 다음에 내전 치렀고, 예, 그렇게 가는 겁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속성이. 그렇죠? 그래서 아프간은 필연적으로 중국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왕가 아프간에 가서 실권자하고 만나서 저쩌고 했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프간에도 외교적으로 했어요. 우리 아프간에서는 안 해. 예, 아프간에서 직접적으로 중국은 안 들어가. 약속을 받아낸 것처럼 보이지만 인드라가 강조했듯이 파키스탄으로 들어가면 돼. 네? 예, 그래서 그 말이 외교적인 영어는 잘 들어야 돼, 어디든지. 아프간에선 중국으로 안 가겠다는 얘기인데 파키스탄에선 들어간다 이거야. 아프간 접경 파키스탄의 3분의 1 부분 산간 지역이, 예, 거기는 파키스탄이 통치를 못한 지역이거든요. 거기가 탈레반 지역이에요. 그쪽으로 가겠다는데 어떡할 거야. 못 말리지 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고려시대 때, 예? 왜구들이, 예? 마구 막 그냥 한반도나 이런 데 중국으로 막 쳐들어가고 난데, 응? 야, 응? 이 왜구 좀 정리해줘. 그러니까 지방 애들이 하는 거라서, 예? 우린 모르는 일이에요. 이렇게 버리면 그만이. 아프간 애들도 탈레반 애들도, 예? 애들이 배고파가지고 가는 건 우리가 뭐라고 말려. 예? 우리가 명령한 거 아니야. <laughs> 이러면 끝이야. 안 그래요? 예. 아, 엔지니어님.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지금 인드라가 강조했던 게 빈라덴이 어떤 사람이죠? 전사가 아니에요. 예. 총 잘 쏘던 사람이 아니고, 예, 재무 담당자였어요. 돈줄이었다고요. 돈줄. 돈줄이었다고요. 돈줄. 예. 이 비자금 마련하는데 탁월했다. 응? 빈라덴 가문이 사우디의 유력한, 예, 부자 가문이란 말이에요. 부자 가문에서 그 인간관계가, 예, 연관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빈라덴이, 예, 비자금 만드는데 탁월해가지고 1인자로 인정받은 거거든요. 이번에 탈레반의 1인자가 외교관입니다. 외교? 바이든이죠. 바이든 외교 전문가 아닙니까? 예? 외교 전문가. 그 다음에 탈레반의 1인자도 외교 전문가. 빈라덴과 이번 1인자, 탈레반 1인자의 공통점은 신비주의 고수. 본인이, 예, 전면에 나오는 법은 전혀 없고 항상 2인자, 3인자가 왕위부장 만나고 애들하고 만나고, 예, 본인은 나오질 않아. 그러면서도 외교 전문가. 뭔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 이 아프간 탈레반 소식에 가장 똥줄이 탄 애는 누굴까요? 예, 시진핑과 왕이 부장이죠. 그렇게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드라가 CFR 화면을 딱 보니까, 예, CFR 테러와의 전쟁이네요. 예, 테러와의 전쟁인데 주된 것이 바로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준동하는, 예, 이 탈레반과 같은 세력, IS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예, 주된 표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반중은 없나? 아니죠. 반중은 밑밥을 이미 깔았고 테러리즘과의 투쟁, 전쟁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카이스마님 어서오세요.
아, 닉이 마음대로 바뀌어 있었어요, 엔지니어님. 자, 참 그리고 카리스마님이 메타버스 부동산과 관련해서 우리 엔지니어님과 고견을 나누고 싶다고 합니다. 예, 두 분이서 뭐 카페를 만드시건 뭐 단톡방을 만드시건 그래서 의미 깊은 대화를 메타버스 부동산과 관련돼 가지고 얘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다 현재 메타버스 어스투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예, 대화하시고요. 자, 그렇게 말씀드리시고.